낭독하는 명작 동화 잭과 콩나무. 옛날 옛날에 작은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잭과 그의 어머니가 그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가난했어요. 그들이 가진 것이라고는 소 한 마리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잭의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잭, 우리는 먹을 것을 살 돈이 없어. 소를 팔고 오렴. 네, 어머니. 잭이 말했어요. 잭은 소를 시장으로 몰고 갔습니다. 시장으로 가는 길에 잭은 낯선 남자를 만났습니다. 남자가 물었습니다. 너 이 콩들을 갖고 싶니? 이 콩들은 마법의 콩이란다. 나에게 그 소를 다오. 그럼 내가 너에게 이 콩들을 줄게. 잭은 그 콩들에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소를 콩들로 바꾸었습니다. 잭은 신이 나서 집으로 달려갔어요. 잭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 마법의 콩들 좀 보세요. 돈은 어디 있니? 소는? 잭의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저는 소를 어떤 남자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가 이 콩들을 저에게 주었어요. 잭이 대답했어요. 잭의 어머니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잭, 우리가 필요한 건 돈이었어. 그녀가 소리쳤습니다. 잭의 어머니는 콩들을 밖으로 던졌습니다. 콩들은 정원에 떨어졌어요. 울적한 마음으로 잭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잭이 깨어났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잭은 거대한 콩나무를 보았습니다. 콩나무는 하늘에 닿도록 높이 솟아 있었어요. 바로 마법의 콩들에서 자란 콩나무였어요. 마법의 콩이 맞았어. 잭이 말했습니다. 저 위에 무엇이 있는지 보고 싶어. 잭은 정원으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콩나무를 타고 오르기 시작했어요. 잭은 높이 올라가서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그 위에서 그는 커다란 성을 보았어요. 그 성은 매우 웅장했습니다. 잭은 성 안으로 살금살금 들어갔어요. 그 안에서 잭은 큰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곳에는 엄청나게 크고 무서운 거인이 한 명 있었어요. 거인에게는 특별한 암탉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암탉은 황금알을 낳을 수 있었어요. 잭은 암탉을 지켜보았어요. 나도 황금알을 하나 갖고 싶어. 잭이 속으로 생각했어요. 잭은 거인이 잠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거인은 코를 골기 시작했어요. 잭은 손을 뻗어서 암탉을 살포시 챙겼습니다. 하지만 거인이 갑자기 잠에서 깼어요.
피파이포품, 영국인의 피냄새가 나는구나. 살아있든 죽어있든 그의 뼈를 갈아서 내 빵을 만들어야겠다.
거인이 외쳤습니다. 잭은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쳤어요. 잭은 콩나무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제법 길었어요. 잭은 암탉을 조심스럽게 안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잭은 땅에 도착했어요. 그의 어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잭, 너 어디에 있었니? 그녀가 물었어요. 네가 돌아와서 다행이구나. 잭의 어머니는 암탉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웬 암탉이니? 그녀가 물었어요. 제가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어떤 성을 발견했어요. 저는 이 암탉을 그곳에서 가져왔어요. 이 암탉은 황금알을 낳을 수 있어요. 잭이 대답했습니다. 잭의 어머니는 매우 기뻤습니다. 잭과 그의 어머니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잭은 또다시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잭은 다시 한번 콩나무를 타고 올라갔어요. 정상에서 잭은 그 성을 보았습니다. 그는 다시 살금살금 들어가서 거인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거인은 잭을 보지 못했어요. 잭은 숨어서 지켜보았습니다. 이번에 그는 금화가 담긴 자루를 보았어요. 나는 저 금화를 갖고 싶어. 잭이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잭은 거인이 잠들기를 기다렸습니다. 거인은 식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거인은 잠이 들어버렸어요. 잭은 조용히 그 금화 자루를 챙겼습니다. 하지만 거인이 또 갑자기 잠에서 깼지 뭐예요.
피파이포품. 영국인의 피냄새가 나는구나. 살아있든 죽어있든 그의 뼈를 갈아서 내 빵을 만들어야겠다.
거인이 외쳤습니다. 다시 한번 잭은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쳤어요. 잭은 자루를 꼭 붙들었습니다. 그는 아래로, 아래로, 또 아래로 내려갔어요. 그는 마침내 땅에 도착했습니다. 잭의 어머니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녀는 금화를 보고 말했습니다. 세상에, 잭! 잭과 그의 어머니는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잭은 여전히 궁금했어요. 그는 다시 돌아가 보고 싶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말했어요. 정말 조심해야 해. 네, 어머니. 잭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한번 올라갔어요. 잭은 위로, 위로, 또 위로 올라갔습니다. 정상에서 잭은 성 안으로 몰래 들어갔습니다. 거인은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금으로 된 하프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거인은 두 눈을 감았어요. 그는 하프의 음악을 아주 좋아했어요. 잭은 식탁 아래로 숨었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하프를 보았어요. 잭 또한 하프의 음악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프를 가져가고 싶었어요. 잭은 거인이 잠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거인이 잠들었습니다. 잭은 천천히 식탁 쪽으로 걸어갔어요. 그는 하프에 손을 댔습니다. 그런데 하프는 말을 할 수 있었어요. 주인님, 도와주세요! 하프가 외쳤습니다. 거인이 잠에서 깨어나 말했습니다.
거기 웬 놈이냐?
잭은 무서웠어요. 그는 하프를 움켜잡고 뛰기 시작했어요.
바로 네 놈이로구나. 네 놈이 내 암탉과 금화자루를 훔쳐갔지?
거인이 고함쳤어요. 거인은 잭을 쫓아갔습니다.
당장 거기 서라!
거인이 소리쳤어요. 잭은 콩나무로 달려갔습니다. 거인은 이제 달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잭이 더 빨랐습니다. 잭은 매우 겁에 질려 콩나물을 타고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잭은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가 외쳤어요. 어머니, 도와주세요. 잭의 어머니가 나왔습니다. 무슨 일이니, 잭? 그녀가 물었어요. 잭의 어머니는 콩나물을 타고 내려오는 거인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거인은 느렸어요. 도끼를 가져오세요, 어머니! 잭이 말했습니다. 잭의 어머니는 도끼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도끼를 잭에게 건넸어요. 잭은 콩나물을 베기 시작했습니다. 거인은 여전히 내려오고 있었어요. 콩나무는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마침내 콩나무가 쓰러졌습니다. 거인은 함께 떨어졌고 영영 사라졌어요. 잭과 그의 어머니는 위험에서 벗어났어요. 그날 이후로 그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끝.